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 옛 아모레 퍼시픽 자리에 들어서는 신광교클라우드시티 하이엔드워크에디션 지식산업센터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신광교 클라우드시티는 행정구역상 용인이지만 광교 수원과 인접해 있습니다. 용서고속도로를 이용하면 강남에서 중부대로 메인 코너에 위치하여 유동인구가 많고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대한민국 건설업계 일군 브랜드인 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합니다. 믿고 계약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이번에 분양 조건을 파격적으로 바꿨습니다. 일단 계약금을 5% 내시면은 정계약서를 발행합니다. 중도금도 전액 무이자로 진행하고요. 특히나 제가 참 말로는 못하지만은 전화상으로 전화를 줄이면은 엄청난 계약상 혜택을 갖다 말할 수 있으니까 꼭 아래 번호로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 부탁드립니다. 지금 지식산업센터는 아직도 여전히 소규모 회사라든지 1인 기업, 2인 기업들한테 상당한 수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산은 교통환경, 교통 접근성이 엄청 중요합니다. 교통이 나쁘면은 직원들이 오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신광교 클라우드시티는 시간이 지날수록 교통이 좋아지기에 미래 가치가 확실히 좋습니다. 원천역과 흥덕역이 가까운 역세권 지식산업센터이며 경부고속도로 수원 신갈 IC를 이용하여 서울 및 지방 전역으로 이동이 용이하고 용인 서울고속도로, 일명 용서고속도로 흥덕 IC를 이용해서 서울로 진입이 용이하고 영동고속도로 동수원 TG를 이용해서 인천국제공항 및 인천항으로 이동이 또 편리합니다. 임대 수요 또한 차고 넘칩니다. 그 이유는 삼성 디지털시티가 가까이에 있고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 기흥 캠퍼스가 위치해 있으며 삼성 계열사라든지 자회사, 그리고 벤더 기업들의 이주 수요를 예상해 볼 수가 있으니까요. 원천 역세권 주변에 삼성 콤팩트시티도 상당한 수요 창출이 있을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참고로 이제 저는 공인중개사로서 전국에 있는 분양 현장을 소개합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돈 되는 분양 현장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모형도가 있는데요. 정말 근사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깔끔하게 만들어졌고요. 지하 6층에서 지상 최고 33층 5개 동으로 구성이 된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대지 면적 8160평이고요. 엄청 큽니다. 오피스 2769실, 창고 282실, 업무시설 28실, 상업시설 60실 분양하고요. 입주 시기는 2029년 5월 예정입니다. 신광교 클라우드시티의 커뮤니티 시설로는 세미나룸이라든지 미팅룸, 라운지 등이 조성되고요. 영상 촬영을 위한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도 도입될 예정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2,556세대로 법정 기준 200%가 넘습니다. 또 건물 내 엘리베이터가 40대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분양 면적은 또 적은 평수부터 큰 평수까지 다양하게 설계를 합니다. 용인 흥덕지구에 위치한 신광교 클라우드시티 지산은 수원특례시의 그 과밀 억제권역에서 벗어나 있고 성장권역 관리권역이라서 용인시로의 이전 시 법인의 경우에는 법인세 혜택, 개인의 경우에는 소득세 혜택이 주어집니다. 요즘 부동산 업계에서는 얼죽신이라는 말이 유행합니다. 신조어인데요. 얼어 죽어도 신축을 선호한다는 뜻입니다. 신광교 클라우드시티 지산의 인근에는 오래된 지식산업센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수요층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아마 2029년도에는 상당히 많은 이주가 예상되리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제는 제가 지도를 보면서 주변 환경과 교통편을 눈으로 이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도 앞에 왔습니다. 직관적으로 짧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클라우드시티 현장 위치입니다. 그리고 원천역, 흥덕역 예정이긴 하지만요, 딱 그 두 역의 가운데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삼성 디지털시티가 굉장히 가까이 있기 때문에 수요가 굉장히 풍부합니다. 보시면 홈플러스가 있고요. 수원 프리미엄 아울렛도 있어서 굉장히 그 생활하기도 편하고요. 또 영웅숲 또 숲이 이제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올라가면 광교. 그래서 주변에 굉장히 그 여러 가지 이제 생활 인프라든지 풍부한 다양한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 또는 작업을 하면서도 굉장히 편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오피스를 갖다 보여주는 오피스를 갖다 한번 보면서 계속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오피스 보시겠습니다. 전용 면적 45평입니다. 들어오시죠. 이런 사무실 면적은 한 직원들이 좀 있는 그런 거로 이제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직원 사무실이고요. 직원들 이용할 수 있게끔. 여기 이제 서비스 면적도 되게 넓습니다. 테라스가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구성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오피스 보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지금 지산에 들어서는 오피스인데요. 여기 한 전용 면적 한 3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서비스 면적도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다 이제 서비스 면적이라서 되게 넓습니다. 이렇게 꾸며가지고 사무실로 쓰시면 됩니다. 사무실 말고 다른 거로 이렇게 이용해도 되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저와 같이 신광교클라우드시티 지식산업센터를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뒤에 보시면 핵심이 다 있는데요. 핵심이 다 있습니다. 잠실 종합운동장의 3배, 그리고 삼성 상골의 미래가치, 완벽한 그 교통, 자연, 생활 인프라, 다채로운 커뮤니티 공간, 그리고 컨시지어 서비스, 핵심이 되는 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게 2029년도에 입주 예정인데요. 입주를 하고 난 다음에는 지식산업센터가 상당히 많이 프리미엄 형성될 거라고 봅니다. 여기 지금 신광교에서는 상당히 많이 이렇게 수요가 많이 있기 때문에요. 확실한 수요층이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많이 소진되고 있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